네, 저번 그 모듬북에 이어서 이번에도 또 어, 다른 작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다른 팀에서 또 어, 작품으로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수업 시간에 와서 들으면 좀 다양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 영상은 항상 알다시피 그냥 간단하게, 영상이 길면 되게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어, 모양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에 안 오신 분들, 뭐 이런 분들, 그리고 외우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참조하시고요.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제 해야 될 게 팔을 한번 들어볼게요. 예, 들었다가 자, 오른쪽에, 오른쪽 부부에 오른손을 칩니다. 자, 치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들면서 왼손이 오른손 바깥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맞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이렇게 맞을 거예요. 하나, 둘, 쉽죠? 하나, 둘. 그 다음에 손이 교차되겠죠. 왼손이 밑에 가 있고, 셋은 왼쪽 북을 셋 치게 될 거예요. 셋. 그 다음에 오른손이 빨리 비껴줘서 넷. 이렇게 돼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구조가 요래요. 하나, 둘, 셋, 넷. 그냥 오른손은 다 왼손을 구를 치면 다, 구, 다. 어, 고전에 이제 자세를 약간 귀마 자세를 딱 하시고 다, 구, 다. 요걸 연습하시면 돼요. 다, 구, 다. 자, 요때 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인데 이제 저희가 하는 방식을 예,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채가 요렇게 눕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요렇게 세워서 자동차 와이퍼처럼 요렇게 되도록 할 거고요. 자, 하나, 둘. 자, 여기 셋을 치고 나서가 요거 셋을 치고 나서가 제일 문제예요. 어, 보통 이제 여기 오른손이 빨리 비껴줘야 되는데 안 비껴주니까 왼손이 가려고 하면 걸리니까 요렇게 빼서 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하다 보면 그렇게 안 되게 하나, 둘, 셋, 넷, 다, 구, 다 되겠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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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다구를 어, 한 장단으로 우리가 삼았습니다. 맞죠? 그래서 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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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 이렇게 할 거예요. 쉽죠? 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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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죠? 요걸 계속 연습하시는 겁니다. 예, 이걸 연습하시면 요거를 네 개 할 거예요. 네 개. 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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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다구, 다구, 둘, 다구, 다구, 구, 다구, 다구, 셋, 구, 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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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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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 자, 요거를, 요거를 일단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